어, 여기 진남면에서 나와서 이쪽, 이쪽 오른쪽으로 따라가면 똑같네.
음.
저쪽으로 올라가, 계단 올라가는 것보다 낫잖아. 여기 조명도 이렇게 설치돼 있네. 이건 성, 성 비치는 거야. 너 또 냉이 탔지?
천천히 가겠어. 천천히 갈 거야.
쑥 있다.
어, 쑥도 나오고. 오, 제비꽃 너무 많아. 너무 예뻐.
이제 꽃 나오면 저기만 다니겠네. 수목원만.
나?
응.
어, 근데 꽃이 다 시들었, 벌써 시들었어, 오빠.
여기 하지 마. 절로 가면서 찍어, 그러면. 여기, 여기 지금 햇빛이 쨍쨍해서 그런 것 같아.
우와. 어, 너무 햇빛이 쨍쨍해.
와, 이거 산성에 이거 봐. 나무들 농구도 타고 올라간 거 봐.
음.
얘네도 물 올라오네. 이거 물 올라와.
오! 오, 그러네.
여기서부터가 토끼비리 시작인가 보다. 저 성, 성 봐봐. 성 무너진 거.
아, 저게 오리지널이구나.
아, 가까이서 보니까 보이네. 조심해. 여기 뒤굴르면 가겠는데? 저 밑으로. 여기가 토끼비리 시작이네. 와, 야, 여기 사진 찍어라, 야. 오.
응. 사진 찍어야겠다.
응. 아닌데? 저 위로 가면 더 이쁠 것 같겠는데, 여기, 여기서 한번 찍어도 되겠다. 멀리 안 가. 여기 그렇게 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
바람이 너무 세. 이제 추워.
아, 위험.
어?
아니, 괜찮다고, 여기는.
아, 내가 안 해서 그래. 야, 그만 가.
아니, 토끼비리는 찍어야지.
여기 지금 다 토끼비리 아니야?
아니, 여기 가야지. 이제 요, 여기서부터 가면서 이어지는 거니까.
이게 다 토끼비리잖아.
끝났다고? 이 비리가 있나. 아이고, 돌이 다 맨들맨들해.
조심해야겠다.
옛날엔 이런 계단이 없으니까 이거, 이, 이, 이 돌을 이런 좁은 데를 막 타고 다녔다는 얘기잖아.
그러네.
어, 이게 위험한 길이야. 아까 저 표지판에 써 있었는데 위험한 길이라 했어. 와.
도망가는
와, 물소리 봐. 기가 막히네. 야, 물살 되게 세네, 여기. 오, 우와. <laughs> 오, 오, 이거 봐.
어, 물줄기가 두 개로 갈라졌네?
어. 야, 이런 길을 다녔다고?
와, 얘 봐라. 돌이 다 이 화강암 계열인가? 용암으로 된 거? 이게 다 쪼개지네, 이렇게.
먹으면 필수.
우와.
이 돌 오빠 어디서 많이 봤었던 거잖아. 이거 한반도 지형 가는 길에 다 이런 돌이었어.
아, 저기 영월에.
어.
야, 얘 봐. 이 바위 사이에서 자라는 거 봐, 이 나무가. 어이씨.
오, 절벽이야.
어씨.
어, 여기, 여기 누가 한번 쫙 미끄럼틀 타고 내려갔나 봐.
그래? 그 미친 사람인데? 야, 그냥 가만히 서서 봐도 지금 무서워 죽겠는데 거기 타고 내려갔다고?
아니, 이쪽으로 아주 나무 자체가 없잖아. 희한하네. 물이 한번 굴렀었나?
머리 골랐어?
이상한데.
진달래, 아, 진달래 폈네.
사진 찍겠어.
가까이 가서 찍어. 꽃이 안 보일 거야. 야, 여기가 근데 워낙 급경사다, 산이 전체가.
어. 산이 아주 험악하구먼.
어우, 밑으로 봐, 이거. 험악한 정도가 아니라 이건.
여보, 그만 가.
아니, 여기 끝이라니까. 갔다가 돌아오면 돼. 언덕도 아니고.
갔다 와. 나 여기 있을게. 빨리 갔다 와.
아니, 같이 가.
나 위험해.
너 운동한다며. 같이 가자.
아니, 그게 아니라 더 위험하다고.
알았어, 알았어. 위험하지 않은데, 위험, 위험한 데서 멈춰, 그럼.
알았어, 손 놔. 그냥 갈게.
<laughs>
짜증나.
참머리. 저, 너 운동한다고 해서 몇 메다 걷지도 않았는데. 오, 여기 난간이 없어서 좀 그러네.
오,
손에 땀나, 씨.
추워.
<laughs> 손에 땀, 땀이 계속 나. 와. <laughs> 어, 산성 저기 보이네.
고소공포증 있는데?
아유, 다리가 후들거리는데, 여기. 이 나무들은 뭐야, 이거 바위 뚫고서.
아, 끝이 아니잖아.
아.
어,
왜?
위에서 돌 떨어질 것 같아.
아, 내가 막을게. 내 머리가 좀 그렇잖아. 돌이라.
일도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우와, 씨.
있어, 길이?
있어.
나 이제 그만 갈래. 씨. 저, 그, 봐봐.
아, 여기
저기 끝까지 길이 있다고.
저 뒤에가 끝이라고 이제 전망대. 아니, 너하고 걸어다닐 때마다 싸워야 돼? 좀 와.
여기 가면 끝에 가면 전망대가 있다고?
아까 저기 전망대 있다고 표시가 됐어.
몇 킬로나 걸어.
<laughs> 아, 나, 너 옛날에 산 잘 다니지만 왜 그러냐, 요즘은. 아, 여기 조심해. 미끄러지지 않게.
어, 무서워. 어.
잡아. 내가 살려줄게. <laughs> 왜 웃어? 살려준다는데.
살려주는 거 맞아? 이런 위험한 곳에 데려오면서 무슨 살려준다 소리를 해.
아니, 그래도 영남대로를 경험을 해봐야지. 와, 산보단 덜 위험한데, 뭐.
아, 무서워. 야, 여기 한 발짝만 잘못하면 죽는 거야.
겁, 겁 되게 많. <laughs>
와, 씨.
응.
오빠, 산악사고가 엄청 많이 난대, 생각보다.
아, 그렇지. 묘한 길이다, 여기가. 수평이긴 한데, 오, 바위 봐. 아, 여기 무덤이 있다. 여기 전망대까지만 갈까?
일로 가야 돼? 전망대가?
어, 병풍바위 전망대. 아, 여기가 전망대다. 잡아.
어, 조심해, 자기 넘어지면 안 돼.
나, 아니, 내 등산, 내가 등산하라. 너 잡아줘. 올라. 아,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있구나.
아, 등산로네, 완전히. 아이고, 힘들어.
우와, 바람 봐. 아, 요건 피다 말았다, 진달래가.
어디야? 전망대가?
여기.
아,
아. 우와, 씨, 바람이. 우와, 여기 왜 이렇게 바람이 세게 불어. 어.
오빠 그거 소리 막 소리 바람 그거.
우와, 여기 봐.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아, 어, 어떡해. 아, 다리가 풀렸어.
왜? 여기 봐봐, 여기. 보여? 우와. <laughs> 우와. 야. 와. 진달래. 와, 죽인다.
다 보인다, 다 보여.
<laughs> 와. 가서 봐, 이거 넘어가서 잡아줄게, 잠깐.
길도 없네.
여기가 끝이야. 전망대 마지막이니까.
아, 아 잠깐만, 내가 그냥 갈게 혼자.
어. 우와. 우와, <laughs> 대박이다. 오. 야, 풍경 끝내준다, 여기. 오. 아, 저기 정, 방, 저기, 저거 보인다. 정자. 우와.